네, 안녕하세요. 키스는 괜히해서에서 마더 TF팀 팀장 공지영 역할을 맡은 배우 장기용입니다. 반갑습니다.
경민 위치는 오른쪽 왼쪽.
나오시면 어떡해요. 그냥 아무나 하는 거야. 너도 힘 빼지 말고.
네, 이걸로 갈 거니까 마무리해주세요. 마무리.
일단은 전날에 설레서 잠을 못 잤습니다. <laughs> 그렇지만 무사히 첫 씬 잘 찍은 것 같고 우선은 현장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이 분위기 그대로 촬영 끝날 때까지 다 같이 으쌰으쌰해서 찍다 보면 아주 좋은 작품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의사결정 방식이다. 4번이 맞지요? 지금 시험이 얼마나 남았다고 이랍니까? 예? 저희 고다림 학생 좀 보세요.
저요?
안녕하세요. 키스는 괜히해서에서 고다림 역할을 맡은 안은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너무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하지? <laughs> 그래, 내일 보자, 모범생.
네. 전에. 그럼 됐지. 그러면 너무 감사합니다부터 갈게요.
예, 실수. 예.
너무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하지? 이제 됐지?
아이, 그럼요. 물론이죠. 안 되겠어요.
컷이요. 다시 갈게요, 다시.
며칠 전부터 굉장히 긴장이 되고 설레기도 했는데 현장에 오니까 벌써 몇 회차 이제 호흡을 맞춘 것처럼 벌써 이미 착착 준비가 되고 진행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다림이 너만 잘하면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
그럼 난 누나 우유 딱 드는 순간 아우, 쟤 또 미치겠다 이렇게 갈게요. 네.
네, 안녕하세요. 김선우 역을 맡은 김무준입니다.
야, 다정이는 그러면 안 되지. 네가 어릴 때부터 걔를 얼마나 챙겼는데.
친구야, 역시 너는 알아주는구나.
안녕히 주무셨어요.
아, 네. 잘 잤어?
잘 잤어. 무지 마.
저희 카메라 세팅 다 되면 선배님들 위치 한 번만 볼게요.
그치? 이겼지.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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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. 오늘도 아침부터 아주 잘생겼네. 병아리 같은 자식 일로 와봐.
첫 촬영 오기 전까지는 되게 긴장되고 설레는 마음도 있었는데 촬영 끝나니까 되게 이 걱정과 긴장이 좀 사라진다고 해야 되나? 스태프분들도 그렇고 감독님도 너무 배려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되게 재밌는 촬영 현장이 될 것 같습니다.
큐.
꺼내 마셔라. 처음부터 뭐하냐?
좋은 소식이랑 더 좋은 소식 있는데 어느 것부터 들을래? 안녕하세요. 저는 키스는 괜히해서에서 유하영 역을 맡은 배우 우다비입니다. 맨발 투혼입니다. 바닥 느낌이 좋아요. 더 좋은 소식은 첫 촬영이라서 되게 긴장도 하고 호기심도 많았고 되게 설렜는데 정말 이 드라마 분위기처럼 발랄하고 행복한 그런 분위기 속에서 대해주셔서 저도 즐겁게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. 저희 키스는 괜히해서 드라마 정말 사랑스럽고 뭔가 마음 편하게 볼 수 있는 그런 행복한 드라마니까요. 많이 많이 시청해주시고 어떻게 러브라인이 형성되는지 기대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저를 포함해서 모든 스태프분들 그리고 관계자분들, 감독님, 배우분들 전부 다 엄청 좋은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계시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가볍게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올 한 해 굉장히 열심히 촬영할 테니까 굉장히 편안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열심히 촬영하겠습니다. 화이팅! 안녕!
키스는 괜히해서 네, 정말 재밌는 작품이니까요. 네, 저 또한 열심히 찍을 테니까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 네, 많은 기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